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경자년 첫날 시장은 다소 조정폭이 좀 깊어지는 모습이지만 뭐 흐름 자체는 뭐 상당히 양호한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이티 섹터가 조정을 받으면서 상대적으로 매기가 파이브지 섹터 쪽으로 집중이 되면서 오늘 케이엠더블유를 비롯해서 오이솔루션, RFHIC 이런 것들은 상당히 그 돋보이는 하루였거든요. 그동안에 충분한 그 가격 조정 이후 기간 조정이 양호한 상태에서의 출발이기 때문에 상승에 따른 신뢰도를 좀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아울러서 이제 오늘 방송은 파이브지 전반에서 일 차 목표 가격을 제시하는데, 에, 파이브지 같은 경우는 이제 내일 플러스권에 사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일 차 목표 가격을 대체적으로 좀 확인하시고 투자에 좀 활용을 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본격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먼저 파이브지 세 가지 상승 논리. 일단 제가 이제, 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이제 많이 강조하는 부분이, 주가가 이제 오르려면은 그, 그 종목에 속해 있는 어떤 섹터, 어, 종목, 어, 업종이 되겠죠. 그쪽에 또 흐름이 어떤가, 그리고 그 종목의 어떤 핵심 가치, 즉 개인기를 의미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슈가, 이슈가 되면 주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어, 상승 랠리가 전개된다고 이제 보는 거죠. 그 파이브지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예전에 이제 수학에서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을 얘기 많이 하는데, 필요 조건과 충, 충분 조건을 충분히 갖췄고, 아울러서 이제 그 아이티 섹터가 조정을 받으면서 충분히 파이브지 쪽으로 좀 이슈가 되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한 세 꼭지 정도로 나눠서 준비를 해봤는데, 첫 번째 이제 앞서 얘기한 것처럼, 어, 충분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이후죠. 특히 이제 제가, 어, 작년 십이월 중순 이후서부터 이제 그 본격적으로 이제 랠리에 대비하자고 뭐 파이브지 뭐 그 급등 임박 뭐 이런 거로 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많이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이 이제 일 차 매수 타이밍이라고 좀 봐야 되겠고요. 지금 이제 이 차 매수 타이밍은 반드시 눌림목 조정 하에서 우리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루어져야 된다고 이제 보는 것이죠. 자, 여튼간에 이제 그 필요 조건은 이제 충, 필요 조건은 갖췄죠. 충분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요. 두 번째 충분 조건은 이제 그 종목별 뛰어난 개인기죠. 그런데 뭐 파이브지 우리가 늘상 이제 점검을 해드리는데, 어, 아주 뭐 결정적인 개인기를 보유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뭐 케이엠더블유 비롯해서 오이솔루션이라든가 하고 이노와이어리스, RFHIC, 서진시스템 등 에, 다른 경쟁 업체들이 넘볼 수 없는 그 독, 아주 독보적인 어떤 그 개인기를 보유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고, 아울러서 이제 그 올해가 되겠죠. 올해 이제 글로벌 모멘텀이 예, 발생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겠고, 뭐 미국이라든가 중국, 일본, 인도까지 포함해서 특히 일 분기 내에 이제 모멘텀이 굉장히 이제 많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시장 역학적 분석이라고 해서, 우리가 예전에 이제 그 파이브지 테마를 처음 다룬 게 제가 구월 중순 이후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파이브지 테마에 대해서 언급해 드렸는데요. 기본적으로 파이브지 테마는 아이티 섹터와 이제 역상관관계라고 그랬어요. 즉, 작년에, 작년 초서부터 이제 그 케이엠더블유 비롯해서 파이브지가 크게 올랐, 오를 수 있었던 환경은 아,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이제 아이티 섹터가 조정받는 그런 환경 속에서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 동행한다고 보는 거죠. 순환매상으로 이제 그 동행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고요. 단기적으로 이제 오늘 그 파이브, 어, 아이티 섹터 조정을 받으면서 매기, 매기가 이제 파이브지 쪽으로 유입돼서 이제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여하튼 간에 지금 오늘 같은 현상으로 봐서는 당분간은 아이티 섹터가 이제 그 크게 상승을 못하는 그런 조정기, 뭐 횡보, 횡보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그 정도 국면이라면 파이브지 테마, 파이브지 테마가 오를 수 있는 굉장히 유리한 그런 환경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되고 있습니다. 자, 아울러서 이제 이 차 전지도 제가 잠깐 언급해 드리는데, 에, 잠시 후에 제가 이제 자료 화면을 통해서 일진 머티리얼즈를 말씀드릴 텐데요. 일진 머티리얼즈도 파이브지 관련주들과 파이브지 테마, 아, 동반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특히 이제, 어, 일진 머티리얼 비롯해서 이 차 전지 테마 같은 경우는요, 에, 고점 위에 충분하게 가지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받은 상태고요. 전기차 섹터는, 어, 사 차 산업 환경 과정 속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가장 현실이죠. 바로 지금 실적이 유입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그 시대적 주도주 반열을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하튼간에 파이브지 테마가 세지만 내일 이후 플러스권으로 따라서 굉장히 위험하고요. 요번에 이제 눌림목 조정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어, 종목도 한 여덟 종목을 제시해 드리는데 한, 한 종목 내지 두세 종목 정도로 좀 압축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흐름 자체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여러분들. 자, 잠시 그 안내 말씀드리면 이번 주 강의는 이제 일요일이죠. 일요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간 진행하고요. 어, 청담동 리베라 호텔 있습니다. 주차는 무료고, 어, 참가비 이만 원이고요. 이번 주는 이제 주교재 외에 이제 파이브지와 이제 특히 이 차 전지 비중을 좀 높일 예정입니다. 뭐 하여튼 그 이 차 전지가 요번에 이제 그 한 삼 일, 사 일째 올랐기 때문에 바로 사는 건 좀 부담이 되지만 첫 번째 눌림목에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하여튼 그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석을 바랍니다. 자, 첫 번째 그림은 맨 위가 이제 삼성전자고 이노와이어리스 두 번째, 세 번째가 일진 머티리얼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그 상승의 흐름은 같이 했어요. 지금 시월 이후서부터 상승을 같이 했다가, 예, 조정도 같이 일 차적으로 이제 단기 조정을 같이 받았는데 두 번째 종목이 이제 이노와이어리스거든요. 삼성전자가 조정을 받자 이노와이어리스가 이제 갭상승이 발생됐어요. 갭이라 돌파갭 급진갭이라고 하죠. 돌파갭 급진갭은 수급의 병목 구간이 해소되는 지역이라고 했어요. 물론 그 이후에 조정을 같이 받았지만 이제 이노와이어리스, 이노와이어리스를 비롯해서 파이브지 전반이 같이 이제 그 시세가 이제 뻗어나는 모습이고, 아이티 섹터는 이제 조정이 좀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파이브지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차 전지 테마도 같이 상승 전환했다고 보는 거죠. 혼자 가는 것보다 함께 가는 게 더 길게 더 많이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파이브지를 우리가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보되 이 차 전지 테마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봐야 됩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예전에 제가 그 만들었던 자료를 조금 더 보강한 건데요. 그 RFHIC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처음에 이제 필요 조건을 얘기했죠. 충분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이후의 상승이라는 점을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렸는데, 아주 그 에프엠 같은 주식이죠. RFHIC 같은 경우는 작년 오월 달에 미국에서 이제 파이에 대한 제재를 강하게 가하면서 엄청난 투매가 나왔어요. 그 투매를 은폐물 삼아서, 그 악재를 은폐물 삼아서 주식의 상당 부분이 매집이 됐다고 보는 거고요. 팔월서부터 이제 본격 상승 랠리를 시작했는데 정확히, 어, 삼, 어, 정확히 삼십 일 오르고, 그리고 고점 이후 정확히, 정확히, 짜스트 정확히, 어, 구십 일 조정받았어요. 어, 조정 이 파동에서 일 파동에 정확히 세 배수를 조정받았다고 보는 거고, 그리고 최초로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제가 그날도 유튜브 기억이 납니다. 저도 너무 희한해요. 이거 뭐 드라마틱하고, 어, 신기하죠. 우연이라 하더라도 굉장히 신기하죠. 그 이후서부터 이제 상승 반전됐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만큼 뭐 RFHIC 하나로, 어, 파이브지 전반을 우리가 평가하기는 그렇지만 여하튼간에, 어, 파이브지 테마는 준비된 상태에서의 어떤 랠리다. 그렇기 때문에, 에, 상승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고요. 자, 그다음 이제 그 파이브지 물량 소유 구조의 변화. 지금 이제 이 오른쪽 그 오른쪽 화면은 오른쪽은 이제 에, 대주주 지분은 이제 정해져 있고 나머지 발행 총 유통 물량 중에 상당 부분이 실제 세력이 존재하지 않은 상태에서 각각각 그 찢어져 있는 거예요. 특히 대중 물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충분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오른쪽에서 왼쪽 구조로 바뀐 거죠. 지금 현재 파이브지 섹터의 전반적인 물량 수요 구조가 이렇습니다. 이런 구조가 굉장히 좋은 거죠. 오른쪽과 같은 구조에서는 주가가 올라갈 수 없어요. 왜냐하면 세력이 이미 매집했다가 팔아먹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을 제외한 나머지 이제 그 뭐 대중들이, 예, 대중들이 이제 갈갈이 찢겨져 있는 거죠. 이런 상태에서는 이런 상태를 우리가 물량이 꼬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다음에 주도주 내비게이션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거죠. 에이치에프알이 역사 고점을 갓 돌파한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오이솔루션, 서진시스템, 이노와이어리스, RFHIC, 케이엠더블유는 바닥권에서 완벽하게 오늘 뭐 오늘 상승해서 어, 나는 이제 그 바닥을 찍고 이제는 이제 상승으로 도약한다라고 선언한 날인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양호한 흐름이고요. 요것도 제가 지난 어, 어제 그 우리 연휴 전날이죠. 연휴 전날 요번에 파이브지가 오르면 케이엠더블유가 가장 강하게 오를 것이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제가 뭐 구차스럽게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 그게 시세 원리고 이제 그 뭐 흐름입니다, 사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예, 이거는 이제 오이솔루션의 목표 가격도 예전에 만들었던 자료죠. 어, 요번에 장비, 장비의 특징상 이미 그 이천십구 년도에 상당 부분의 미래 가치를 땡겨다 선반영한 부분이 있어요. 이십 년도, 오, 올해 어떤 이천이십 년도의 미래 가치마저도 작년에 선반영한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그 월봉상은 상승 충격 삼 파동이 들어오는데, 요번 상승 파동은 일 파동 길이 한 이분의 일 정도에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게 대략 백육십이 퍼센트면 구만 구천 원 정도까지 보고 있어요. 오이솔루션이 저는 한 구만 구천 원, 물론 좀 더 갈 수도 있고 좀 덜 갈 수도 있는데, 이 기준가를 항상 우리가 염두에 두시고 그 이상을 우리가 목표해서는 안 되고 또 일찍 팔아서도 안 되겠죠. 오이솔루션은 어, 파이브지의 새로운 주도주 차원으로 접근하는 게 좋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오이솔루션 보면은 뭐 잠시 우리가 또 차트를 보도록 하겠지만 지금 주가가 매물대 저항대 왔는데 거래가 없어요. 주가가 매물대 저항대를 적은 거래량으로 돌파한다는 것은, 또 도달한다는 것은 앞에 매물이 매물이 아니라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오이솔루션은 대신에 에, 그 저항대가 이제 오만 육천 원대거든요. 근데 따라서 하게 되면 내일 만약에 플러스로 따라서 먹을 게 별로 없다고 보는 거죠. 위험하죠. 이제는 단기적으로 매도를 좀 준비해야겠죠. 결국 돌파한다 하더라도 눌림목을 줬다가 이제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케이엠더블유도 육만 오천 원대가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입니다. 그러니까 오이솔루션과 케이엠더블유가 목표치가 대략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잡으면 되겠죠. 그런데 내일 뭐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따라서서는 일단 단기적으로도 물릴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자, 이노와이어리스도 이제 목표가 대비해서 지금 삼만 사천 원대인데, 에, 저항선대가 삼만 칠천 원이니까 역시 한 십 퍼센트 정도죠. 십 퍼센트. 내일 따라서서는 먹을 게 전혀 없고, 단기적으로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 사 파동, 오 파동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오늘 대중들의 상당 부분은 파이브지 테마를 보고 흥분하고 있는데, 이미 매수 타이밍은 제가 누차 이제 말씀드린 바대로 지난 작년 십이월 중순 전후가 일 차 매수 타이밍이 지난 거예요. 그러니까 승자의 법칙은 대중들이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데에 위치에 있다고 지금 보는 거죠. 자, 서진 시스템도 이제 앞전 고점이 삼만 이천 원이기 때문에 내일 플러스로 사서는 굉장히 부담된다. 제가 오늘 이제 방송의 목적은 따라 사지 말라는 뜻에서 일 차 목표 가격을 제시한 거예요. 목표 가격, 목표 가격이라는 것은 매도를 의미하는 거지, 매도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다음 이제 RFHIC 오늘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에치에프알, 알에프텍, 아, 죄송합니다. 에프알텍, 알에프텍인데, 알에프텍은 흐름은 굉장히 좋은데 사실 개인기가 조금 떨어지죠. 뭐 우리가 케이엠더블유라든가 오이솔루션, 이노와이어리스 이런 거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고, 에이치에프알은 제가 사라는 얘기는 안 했어요. 사라는 얘기는 안 하고 지표 차원으로 너무 좀 역사의 좀 돌파했는데 지표 차원, 약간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좀 지표 차원으로 해설을 해보고, 에프알텍 같은 경우는 약간 세력주 형태라고 이제 말씀드렸죠. 그래서 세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라고 제가 언급을 해드렸던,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인 것 같아요. 자, 일지머트리얼즈 주봉인데요. 어, 지난 이제 그 이천십팔 년도 팔월달 팔월 말에 고점 이후에 충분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이평선의 결핍도 완벽하죠. 완벽에 가깝죠. 이런 게 사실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또 파이브지 테마와 상승으로 같이 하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의미 있게 좀 관찰해 볼 필요가 있다. 이번 주 강연에서 좀 우리가 이 차 전지를 조금 더 깊게 다룰 예정이거든요. 관심 있는 분 많이, 많은 참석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차트를, 주요 종목군들 차트 한번 확인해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지머티리얼즈를 한번 보도록 하죠. 일지머티리얼즈. 자, 지금 상승이 일, 이, 삼, 사 거의 오 일째이기 때문에 한 이, 삼 일 정도, 최소한 이, 삼 일 정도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번 조정은 우리가 적극적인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게 이평선의 배열도와 결집도 방향성인데 완벽하죠. 어, 배열도는 뭡니까? 정배열 전환되는 거죠. 정배열 전환되는 과정이고, 그 다음에 어, 결집도 이평선이 다 뭡니까? 똘똘 뭉쳐버렸죠. 결집도가 양호한 거죠. 그 다음에 방향성, 그동안의 수평 방향에서 상향으로 전환되는 초입 단계죠. 그러니까 일진머티리얼즈 급등 직전이 파이브지 테마고는 십이월 중순 전후하고 일치한다고 이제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이솔루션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지금 주가가 매물대 저항대에 왔는데도 거래가 안 나오고 있어요. 오늘 거래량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이것은 매집이 그만큼 잘 됐다는 거죠. 물려있는 세력이 물량을 안 팔았다는 거죠. 왜냐하면 더 높은 가격에 팔기 위해서. 제가 이제 제시한 게 구만 구천 원, 이번 파동에서 구만 구천 원 개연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살펴보시, 살펴보시기 바라고, 뭐 내일 사실 언급해 드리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파이브지는 일 분기 내에 결정을 하시, 하셔야 되고요. 하반기로 가면 굉장히 리스크가 많이 따릅니다. 지금 종목 몇몇 보면 영업이익 증가율이 작년하고 올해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차이를 보면 영업이익은 증가하는데 영업이익 증가율은 많이 떨어집니다. 그 조심해야 되는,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죠. 어, 장비주들의 특징이 또 그렇다고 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케이엠더블유를 한번 보도록 하죠. 뭐, 아이고. 제가 지금 녹화를 하다가, 녹음을 하다가, 예, 파일을 다 날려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녹음하는 겁니다. 그럼 사람이 돌아버립니다. 아주. 하여튼 뭐 많은 격려 바라고요. 케이엠더블유 오늘 십이 퍼센트 강세인데, 아, 대단합니다. 그 사실 그 파이브지, 파이브지 관련주들이 많이 있죠. 열대 종목이 되는데 한 스무 종목 가까이 되는데, 예, 케이엠더블유가 독보적이죠. 그런데 이게 물량이 많이 꼬였어요. 물량이. 그리고 케이엠더블유는 어, 참고하실 게 이제 일 분기보다 이 분기 이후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종목보다 조금 느릴 가능성이 있어요. 특히 이제 육만 오천 원대 매물이 많거든요. 이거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 느리겠지만 이게 나중에 그 길게까지 결국은 파이브지 전체의 어떤 그 주도주 차원으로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해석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종목들은 제가 일 분기 내에 승부가 되고 케이엠더블유는 이 분기 이내까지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다시 한번 이제 강조를 해드립니다. 그다음에 서진 시스템 보죠. 서진 시스템 굉장히 양호하죠. 끌고 가야죠, 이런 것들은. 고점에서 이런 것들을 만약에 천 주 갖고 있다면 이백 주 정도, 삼백 주 정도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그 주식을, 종목을, 급등주를 혹은 주도주를 아는 거하고 실제 수익을 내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하늘과 땅 차이예요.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종목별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우선순위가 결정되면은 얼마큼의 역량, 즉 이제 얼마큼의 투자 금액을 비중을, 투자 비중을 이제 결정할 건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거기에 의해서 사실 결정적으로 수익률이 좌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그, 그, 이 유튜브 방송에 제발 목숨 안 걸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 섹터, 그 분야에 대한 흐름, 그 다음에 시세 원리, 그런 차원으로 접근하시고요. 제가 보기에 좀 전에도 통화하신 분이 있는데, 저기 이번에 그 뭡니까, 체험 브이아이피 하시는 분인데, 제가 얘기한 종목을 다 사버렸어요. 그러니까 스무 대 종목이 돼요. 제가 또 바이오도 하죠.
그래서는 안 되고요. 항상 종목별 우선순위, 그 다음에 우선순위가 결정되면 완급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체험 브이아이피 같은 경우도 그 저희가 백 퍼센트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좀 나름대로 합리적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앞서 얘기했던 대로 우선순위와 완급, 그 정도는 저희가 반드시 해드리죠. 뭐 관심 있는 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은 연락 바라고요. 자, 서진시스템, 그 다음에 이노와이어리스. 지금 공통점이 뭐냐? 공통점 보면은 이제 케이엠더블유를 제외하고는 매물대 왔는데 거래가 많이 안 나와요. 굉장히 가볍다는 느낌이 들죠. 이게 굉장히 힘이 세다는 거죠. 매물이 매도세가 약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RFHIC 하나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에프에이치아이씨도 거래 오늘 굉장히 양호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RFHIC가 저는 좋아 보입니다. 왜냐면 네, 작년 오월 달에 앞서 얘기한 것처럼 작년 오월 달에 매집의 어떤 근거가 있기 때문에 믿는 구석이 있는 거예요. 어, 물론 이제 뭐 오이솔루션이 지금 당장 우리가 사후적으로 봐서 오이솔루션이 좋고 뭐 케이엠더블유도 좋고 하지만은 저는 이제 알에프에이치아이씨가 좀 안정된 모습인 것 같습니다. 뭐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